어릴 적 이야기를 잠깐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자랐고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릴 적에 저희 집은 유난히 교회에서 엄청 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고등학교 때부터 다니시던 교회를 저희가 계속 다녔고 또 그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희 집은 이제 경기도 안산이었고 이제 교회가 이제 서울에 있는 역삼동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 집에 자가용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멀리 전철을 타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최소한 편도에 2시간 이상 걸렸던 기억이 납니다. 걸어가서 지하철을 타고 이제 교회까지 가던 길이 꽤 멀었지만, 아, 교회는 이렇게 먼 곳이구나, 의뢰 그렇구나 하는 생각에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희 집에 자가용이 생겼고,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이냐고 저에게 물으신다면 가는 길에 많은 음악을 들으면서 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이어폰도 잘 나오고, 그래서 이제 전철을 타고 가다가도 기차를 타고 가다가도 이제 음악을 듣거나 이제 개인적으로 듣고 싶은 것들을 들으면서 갈 수 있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렇지 못했고, 이제 자가용을 타고 나서야 이제 차 안에서 저희 부모님이 틀어주시는 대중가요도 많이 들었고요. 또 클래식이나 다른 음악들을 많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다니다가 저희 집에 한 번 더 큰 변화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저희 부모님께서 이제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이제 찬양에 이제 꽂히시면서 이제 찬양 테이프나 CD를 틀기 시작하시면서 저희 집이 왔다 갔다 교회를 하면서 많은 찬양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종종 저에게도 부모님께서 너 주일학교에서 배운 찬양 한번 불러봐라 그러셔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심심하기 때문에 이제 찬양을 부르면서 왔다 갔다 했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납니다. 이제 20년도 훨씬 지난 일이지만 아직도 기억이 그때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함께 살펴보실 텐데, 오늘 본문은 어찌 보면 제가 그 자동차에서 가족들과 함께 불렀던 그 찬양들과 비슷한 맥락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129편을 포함해서 시편 120편부터 134편에 보면은 성경에도 써있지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이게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마다 성전에 올라가서 그 절기를 지켜야 합니다. 저희들이 잘 아는 유월절이나 칠칠절, 초막절 등의 그 절기가 오면은 이제 가족들과 함께 그 성전에 올라가서 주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올라가는데, 그때 올라가면서 불렀던 노래라는 것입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가는 길에, 하나님을 뵈러 올라가는 길에 어떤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어떤 노래로 스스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시켰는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총 8개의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8개의 절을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부터 4절, 그리고 5절에서부터 8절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1절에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어떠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부터 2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여기서 1인칭으로 내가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일컬읍니다. 집단적인 그 이스라엘 백성을 1인칭으로 놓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민족의 어릴 때부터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출애굽기 시기를 이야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말씀이 정확히 언제 작성됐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이 출애굽 시기에서부터는 굉장히 오래된 몇백 년 후에 지어진 시임을 저희들은 유추할 수 있는데, 호세아서 11장 1절의 말씀을 예로 들자면 이런 이때 출애굽한 시대가 바로 어렸을 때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서 11장 1절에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이 외의 말씀에서도 우리 민족이 어렸을 때라고 함은 즉 곧 출애굽 시대라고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오래된 출애굽 시기에서부터 우리 민족을 신실하게 쭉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많은 민족들이, 이방 민족들이 우리 민족을 괴롭혔지만 그 누구도 우리를 이기지 못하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런 고통이 심했는지 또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지를 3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3절을 말씀해 보시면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매우 시적인 표현이고 또한 매우 비유적인 표현으로 나타나는데, 이러한 표현들은 이스라엘의 노예 생활, 출애굽 시기의 노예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얼마나 이방 민족을 통해서 고생을 했는지, 물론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에는 그들이 그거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보내신 일도 많습니다만, 어찌됐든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얼마나 고생이 심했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밭을 가는 자들이 땅을 갈아엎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등을 갈아엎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목사님의 본문에 대한 설교를 듣게 되었는데, 이러한 표현은 마치 노예가 채찍질을 많이 당한 것과 같은 표현이고 그 노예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을 일컫는다라는 설명을 들은 적이 듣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을 연상시키는 것입니다. 출애굽 시절에서부터 이렇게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그 누구도 우리를 이기지 못하였다라는 노래를 함으로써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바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기 때문에 가능하였음을 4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마치 줄에 묶인 것과 같은 노예와 같은 그런 생활을 한 적도 있었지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줄을 끊으셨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여쭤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께서 의로우시다라는 것을 언제 느끼고 언제 동의하시고 생각하게 되십니까? 언제 하나님이 의로우신지를 언제 아시고 또 어떻게 아시는지요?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의로우시고 또한 신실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정의로운 분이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은사님을 만나게 되면 인생이 변화될 수도 있고 또 좋은 멘토를 만나게 되면 인생이 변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축복할 때에 만남의 축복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많이 하고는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경우 오늘 이와 같은 본문과 같은 노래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에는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들의 역사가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처음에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셨는데 이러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 중에 먼저 1, 2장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입니다. 이런 약속을 하셨고 오늘 이 본문 시편 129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 후손들 또한 하나님께서 그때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를 이길 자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12장 3절의 말씀과 이제 맥락이 닿는데요. 12장 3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의로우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대적 악인들의 줄을 끊으시고 이스라엘을 자유롭게 풀어주셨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도 동일한 일을 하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장부터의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생각하고 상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노예의 사슬을 끊어주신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죄로부터 끊어주시고 죄의 사슬에서 끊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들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말씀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혜를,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시면서 마치 이거를 우리 삶에 적용을 한다면 요즘 같은 시기에는 참 컴퓨터를 키면서 정말 컴퓨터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복장을 가다듬고 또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가다듬고 나아가시면서 정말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우리를 만나주신다, 영상 앞에서 만나주신다 하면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보실 텐데 이 5절에서 8절까지의 이 시의 후반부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 그 악인들이 치러야 하는 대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5절에서 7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말씀이 너무 와닿지 않습니까? 참 이 말씀을 어떻게 설명을 할까 하다가 제가 설교자로서 너무 설명을 많이 하는 것도 유익하지 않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건데 그들은 마치 지붕 위에 있는 풀과 같을지어다. 오늘날에도 너무나 와닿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풀이 살아나려면, 생명을 유지하려면 물이 필요하고 또 땅에서 영양분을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지붕에 난 풀은 어떠한 힘도 원동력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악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은 생명을 공급하지 못하고 저희 겉모습으로 봐서는 저희들과 똑같이 살아있는 자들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곧 그들은 말라 죽게 되어 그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한다. 즉 그들은 곧 없어지고 말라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8절의 말씀에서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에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은 뭐냐면 심지어 지나가는 사람도 어떻게 보면 만에 하나의 확률로도 그 어느 누구도 그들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할 자가 없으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지나가는 자들도 그 어떤 누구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는 축복을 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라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원하고요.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그분이 우리들의 원동력이 되시고 우리들의 생명이 되시는 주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들을 함께 불러보았습니다. 함께 보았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상기시켜야 되고 또 하나님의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노래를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록 힘든 시기가 있었을지라도 지난 역사 동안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들을 악인들의 사슬, 악인들의 줄에서 끊어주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축복을 그들에게 하지 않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이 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마치 지붕 위에 난 풀과 같아서 곧 그들의 인생이 곧 하나님 없는 삶으로 마무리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접붙임 바 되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서 정말 그 영원한 생명수가 저희 안에 넘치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성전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 가운데 모일 때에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각자의 집에서 컴퓨터 앞에서 핸드폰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접속해 있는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곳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동일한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께 노래하였던과 같이 이 노래들을 저희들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주님, 늘 주님 저희들을 지켜주신 주님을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을 대적하는 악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